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임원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좀 우중충해서 최대한 밝은 옷을 입고 오려고 요걸 선택을 했는데 학원에 오니까 우리 스태프 선생님들이 저를 보고 뜨악 하시는 표정을 보고 <laughs> 제가 좀 과했나 싶기는 한데 어찌됐든 학부모님들께 잘 보이고 싶어서 요렇게 입고 온 거니까 좋게만 봐주시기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은데 귀한 발걸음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최대한 좋은 정보, 저만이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러한 소식들 최대한 전달 드릴 수 있는 시간 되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것이 우리 학부모님들 아이들에게도 다 보탬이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지금 15분밖에 없어요. 말씀 들으셨죠? 그래서 스몰 토크는 그냥 딱 여기까지 하고요. 아직 많은 분들이 못 오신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오늘 100분 조금 안 되게 오신다고 해서 이렇게 큰 강의실을 빌린 거라고 저는 들었는데 많이 안 오셨지만 그래도 네, 준비한 이야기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박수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제가 SNT에서 특히 대치동에서 처음 시작을 하는 것이니만큼 네, 저런 이미지를 한번 준비해 봤고요. 아주 설레고 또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시작하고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잠깐 써 있기는 하지만 저는 현재 중등 온리원 인강 사이트에서 대표 강사 직을 맡고 있고요. 저희 사이트 내에서는 국어 점유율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전국적으로 봐서도 네, 우리나라 중등 인강 전국적으로 봐서도 저희 경쟁사 1타 국어 선생님과 제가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빅2라고 일컬어질 정도로 많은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아이들이 저의 수업에 대한 반응을 좋게 보여줬어요. 그러한 마음을 잘 담아서 오프라인 수업에서도 그런 것들을 한번 풀어내 보려고 하는데 이게 지금 현재 제 사이트 대문 사진이고요. 네이버에 제 이름 검색하시면 여기 다 들어가 보실 수 있으니까 확인해 봐 주시면 좋겠고, 네이버에 제 프로필과 아이들이 만들어준 나무위키, 위키백과 이런 것들도 나와 있어요. 네, 부끄럽지만 제 팬카페도 있습니다. 기회가 되시면 한번 들어가서 아이들이 저를 얼마나 <laughs> 좋아하는지 한번 보시면 네, 제가 왜 이런 깜찍한 옷을 입고 다니는지 이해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직 정신 연령이 그들에게 미쳐 있습니다. 일단은 온라인 지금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 뭐 전국적으로 빅2 중에 한 명이 너라는데 왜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시작하려고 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지금 온리원 인강 사이트를 완전히 그만두고 SNT에서 수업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야, 발 두 개 걸쳐놓고 이것도 해먹으려고 하고 저것도 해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 아이들을 제대로 안 봐줄 텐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전혀 아니고요. 계약이 끝났습니다. SNT에서 새롭게 시작하려고 여기에 저의 모든 것을 지금 올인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그러면 왜 온라인에서 잘하고 있는데 오프라인으로 왔냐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강의한 지가 20년 됐어요. 사실 네, 그렇게 안 보이죠? 네. 올해가 딱 20년째가 됐습니다. 네. <laughs> 저도 오프라인에서 맨 처음 시작을 했어요. 고3 수업만 했습니다. 고3 수업을 했는데, 그런데 제가 그때는 어린 나이에 치기 어려서, 아, 내 수업을 최대한 많은 아이들이 좀 <laughs> 봤으면 좋겠다. 그런 욕심을 가지고 있었던 찰나에 이투스에서 저한테 제안이 왔고, 이투스에서 수업을 하다가 지금 사이트인 온리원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제안을 해주셔서 그쪽으로 갔는데, 그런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많은 아이들이 제 수업을 듣게 된 건 맞아요. 너무 감사하게도. 그런데 제가 수업 시간에 아무리 강조하고 이건 시험 문제에 나온다고 수십 번씩 반복해서 이야기한 것들도 아이들이 저 그 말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선생님 저 이 문제 틀려왔어요 라고 말하는 것들 보면 이거는 반드시 시험 문제 나온다고 이야기했었던 것들을 반드시 틀려오더라고요. 거기에서 제가 자꾸 현타가 왔어요. 얘네를 내가 얼굴 마주하지 않고 화면 안에서나마 그래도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했지만 아이들과 얼굴을 마주하지 않았기 때문에 애들이 제대로 내 수업을 흡수하지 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뭔가 상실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아 그래, 내 강사 커리어에 중대한 도전을 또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재계약 기간이었는데 과감하게 그만하고 SNT 원장님과 뭐 본부장님과 우리 센터장님 논의를 많이 거친 끝에 여기에서 대치동 내신 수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바로 뭐냐면, 제가 지금 아주 그 욕심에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어떤 욕심이냐면, 인강에서 아이들이 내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었던 것들, 이건 반드시 시험 문제 나온다고 이야기했었던 것들, 이런 커리큘럼만 따르면 분명히 100점 만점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었던 것들을 여기서 완벽하게 다 풀어버리고, 적어도 내 반이라고 내 앞에 앉아있는 아이들만큼은 어떻게든 어떻게든 멱살 잡고 끌고 가서 100점 만점 만들어 놓자.
지금 이런 열정에 부글부글 끓고 있고요. 저 혼자로는 힘이 듭니다. 지금 나와 있겠지만 BGB 국어연구소라고 저가 운영하는 국어연구소가 있어요. 저희는 조교님들이 최대 9명까지 계시고요. 다 우리 수업을 도와주시는 분들이고 오프라인으로 옮겨오면서 이제 온라인 때 필요했었던 조교님들은 이제 그만두시고 오프라인에 필요한 조교님들을 다시 고용했어요. 저 혼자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과 함께 집단 지성이라고 어떻게든 그 선생님들과 우리 아이들의 성적을 올린다가 아니라 내신은 적어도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그냥 100점을 맞게 하고 싶어요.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 라고 지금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데, 아니요, 그러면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우리 아이들의 학원은 그거 못해서 그러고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한번 믿어보고 맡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20년의 노하우를 정말 다 풀어내서 아이들 만들어 볼 자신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자신이 있는 이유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제가 온라인도 하고 오프라인도 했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영역의 장점을 수업 시간에 제대로 녹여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저는 곧 나오겠지만 취미가 논문 찾아보는 게 취미예요. 저는 국어 교육대학원까지 나왔어서 그때 논문에 얼마나 양질의 정보들이 있는지 이제 그때 깨닫고 틈만 나면 논문들을 찾아보는데 바로 며칠 전에 너무 감사하게도 바로 며칠 전에 어떤 논문을 봤냐면 최근에 아이들, 청소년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아이들이 어떤 이야기에 어떤 내용에 집중하느냐, 유튜브 콘텐츠에 맞는 내용에 집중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유튜브 때문에 아이들의 집중력이 떨어진다. 근데 이제는 그 수준을 넘어섰어요. 유튜브 같은 이야기, 유튜브 같은 내용의 흐름이 아니면 아이들이 집중을 안 한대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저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유튜브와 같은 스타일의 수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스토리텔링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서 정말로 수업이 끝나면 우는 애들이 있어요. 감동적이라고 우는 애들도 있고 수업 시간에 정말 배꼽을 잡고 깔깔거리면서 웃는 아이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학부모들이 너 공부 안 하고 유튜브 보냐고 그러면서 들어왔는데 제 수업을 보고 아이들이 너무 재밌게 공부하는 걸 확인하고 나가시는 부모님들도 많으셨고, 그리고 아주 다양한 시청각 자료를 활용합니다. 뭐 제가 사진도 올려놨었죠. 사진, 이미지, 뭐 영화, 음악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가지고 와서 아이들이 어떻게든 집중할 수 있도록 하고 어떻게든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수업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필기법, 암기법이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수업 중에 필기하게 하지 않아요. 필기하는 시간을 나중에 따로 줍니다. 그게 최고의 집중력을 유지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논문에 나와 있어요. 네. 이거는 이미 전에 제가 한 10년 전에 봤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 필기법도 이제 저만의 또 필기법이 있는데 여기서 다 까발리면 안 되니까 네, 여기까지 일단 저만의 필기법이 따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암기법이 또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정말 중요한 개념들은 아이들이 한 10번 정도는 반복하고 나갈 거예요. 그러면 집에 가서 외우는 게 아니라 수업 시간에 다 외우고 집으로 갑니다. 그게 최고의 효율이에요. 여기서는 그냥 듣고 집에 가서 다시 공부하면서 외워야지 이것만큼 시간 아까운 게 없어요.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그래서 이런 수업 방식, 그리고 동기부여를 끊임없이 제공하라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인강에서도 이벤트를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공부해요. 고등학생 애들은 그렇게 안 해도 공부해요. 중학생 애들은 이렇게 해야 해요. 안 하면 내가 지금 놀고 싶은데 왜 공부해야 돼? 아, 시험 기간도 아닌데 왜 공부해야 돼? 자꾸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벤트 하면서 자꾸 선물 줘요. 그러면 애들이 합니다. 희한해요. 선물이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닌데도 그거 준다고 하면 합니다. 그리고 그냥 준다고 하는 게 아니라 되게 재밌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요. 그 프로그램 안에서 아이들이 이벤트에 참여도 하고 그러면서 수업 시간에 더 적극적으로 임하게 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 수업에 내가 하나의 일원이다라는 생각을 어떻게든 갖게 하는 그러한 방향성이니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행평가. 저는 수행평가 때문에 시험 망치는 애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필기고사는 너무 다 잘 봐. 근데 수행평가 때문에 망치는 애들을 너무 많이 봐. 울어요. 와서. 수행평가 때문에 다른 건 다 맞았는데 수행평가 망했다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었어서 지금 제 사이트 가보면 수행평가 특강만 한 15개, 20개 정도 올라가 있어요. 그 정도로 이미 학교에서 하는 국어 수행평가와 관련된 것들은 제가 다 연구를 했고 우리 국어연구소에서 그것과 관련된 교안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학교별로 원한다면 개인별로, 소그룹별로 애들 그냥 다 모아 불러서 이거는 이렇게만 하면 돼. 킬 포인트를 가르쳐 줄 거예요. 수행평가까지 절대 놓치지 않겠습니다. 아이들이 생각보다 엄청 까다로워요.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도대체 왜 수행평가 저걸 만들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애들의 부담감을 줄어들게 하기 위해서 저걸 만들었는데 지금 저것 때문에 애들이 더 머리카락이 빠지고 있으니까, 아, 애들은 머리카락 안 빠지죠. 제가 요즘에 자꾸 머리카락이 빠져서 감정이입이 됐네요. 죄송합니다. 이런 방식 스타일을 일단 가지고 갈 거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고, 그런데 이건 내신이에요. 내신만 지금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지금 많이 보고 계시죠?
아무리 내신 수업, 뭐 열심히 개념 수업 잘 들어도 문제 푸는 스킬이 없으면, 아니 개념 아무리 잘 들었는데 문제를 잘 못 풀고 문제만 풀면 다 틀리고 이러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선배들이든 뭐 누구한테든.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 그냥 다 맞게 한다. 잘 몰라도 찍더라도 확률이 높은 쪽으로 찍을 수 있는 방법까지도 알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이라고 나와 있는데 유형별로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방법을 가르쳐주는 강사가 제가 봤을 때는 중등에는 못 봤어요. 고등에는 워낙 문제들이 어려워서 그 문제의 유형을 어떻게 푸는지 알려주는 강사들이 간혹 있거든요. 중등에는 없어요. 너무 답답해요. 그래서 이런 문제 유형은 정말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데 애들이 이걸 너무 추상적으로 생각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몰라하는 문제 유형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 지금 너무 흥분했나요? 화 안 났습니다. <laughs> 화 안 났고요. 안타까워서. 그래서 유형별로 문제 어떻게 푸는지 아주 낱낱이 샅샅이 가르쳐 줄 거고요. 국어라는 과목 특성상 외워야 될 게 따로 있고요. 외우지 않아도 돼요. 그냥 본문에 쭉 보면 본문에 여기 답이 있는 문제 유형들이 있어요. 이게 거의 3분의 1이 외워야 되는 거고요. 3분의 2가 안 외워도 되는 거예요. 그걸 몰라요. 국어를 암기 과목처럼 공부해요. 다 해. 그냥 선생님이 필기해 준 거를 다 외워요. 이것처럼 비효율적인 공부 방법은 없는 거죠. 그래서 시간은 시간대로 많이 걸리고 효율은 효율대로 떨어지고 자기가 이거 다 외웠다고 생각했는데 이상한 새로운 문제 유형이 나와버리면 거기에 아이가 갑자기 당황을 하고 얼어버려요. 그러면 당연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틀리죠. 그게 바로 실수예요. 그래서 저는 실수할 수 있을 만한 상황까지도 다 연습하고 다 훈련하게 합니다. 아이들이 멘탈적으로 흔들려서 실수하는 것도 연습시킬 거고요. 문제 유형이 조금 까다로워서 실수하게 하는 것도 다 연습시킬 거예요. 아까 우리 센터장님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휘문중 애들을 급하게 제가 맡아서 하고 있는데 그 아이들이 감사하게도 모든 과목 통틀어서 이런 선생님의 이런 수업 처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땐 이런 거 잡아줘서 그런 것 같아요. 실수하는 것까지도 잡아주는 강사는 처음 봤대요. 그런 것들이 디테일이잖아요. 그 디테일의 차이를 꼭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국어연구소의 선생님들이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분석해서 거기와 비슷한 문제 유형들을 계속 만들어내서 아이들에게 양질의 문제를 제공하고, 특히 파이널 모의고사 시험 보기 직전에 세 번의 시험 보는 상황을 직접 설정을 해서 실전처럼 세 번 시험 보고 들어가게끔 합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사실 다 안 맞을래야 안 맞을 수가 없어요. 정말 좋은 문제들 지금부터 만들고 있어요. 지금부터.
개별면 뭐 1대1 클리닉에 대한 건 잠시 후에 하겠지만 저 지금 벌써 시간이 10분이 지났어요. 저 지금 남아있는 페이지가 <laughs> 너무 많은데 어찌됐든 1대1 클리닉은 조금 떨어지는 친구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평균에서 아니면 평균 이하보다 떨어지는 친구들은 그냥 데려다 놓고 하려고요. 앉혀놓고 하려고요. 뭘 모르니? 왜 이해가 안 되니? 이렇게까지 하려고요. 그러면 선생님 저희 아이는 공부 잘하는데 그럼 방치할 건가요? 에이, 또 섭섭하게 또 그럴 수가 없죠. 잘하는 아이들은 더 수준 높은 문제를 줘서 그 아이에 맞게끔 계속 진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렇게까지 지금 준비를 해 나가고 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조교진들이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나오기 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붙잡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저희 부모님 옆집에 살고 있거든요. 네, 같은 집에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옆집에 살고 있는데 제가 나가려고 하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붙잡고 야, 요즘 국어 영역이 난리던데 야, 그러면은 너한테 좋은 거 아니냐? 너 국어니까 국어 요즘 어렵다고 하니까 너 수강생이 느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여러분. 최근 5년 동안 가장 핫한 과목이 국어예요. 알고 계셨어요? 우리 대치동 부모님들이니까 다들 알고 계셨겠죠. 국어는 여러분 안 올라요, 잘. 왜냐하면 우리말이기 때문에. 우리말로 된 글을 읽고 우리말로 된 문제를 풀기 때문에 생각보다 훨씬 더 추상적이고 답을 고르는 게 되게 어려워요. 특히 요즘 문해력 문제라고 다들 난리잖아요. 중1하고 중3하고 사실 문해력 수준이 다를 바가 없어요. 똑같아요. 왜냐하면 문해력을 안 하니까. 책을 안 읽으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프라인 학원의 선생님들은 당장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잘 보게 해야 애가 우리 학원을 계속 다니거든요. 그래서 내신에 자꾸 집중을 하시고 장기적으로 문해력이나 수능, 독서 영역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손을 놓고 계세요. 왜냐하면 아니 중간고사, 기말고사 못 보면 당장 이 아이가 우리 학원 그만두거든요. 그러니까 내신 시험에 어떻게든 초점을 맞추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SNT에서 그랜드 오픈을 하게 됐으니 중2는 2년 계획으로 장기 계획으로 갈 거고요. 중3은 1년 계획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예비 중1인데 예비 중1은 안 하나요? 죄송합니다. 예비 중1은 안 될 것 같아요. 미안합니다. 중2는 2년 계획으로 중3은 1년 계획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어느 시기 어떤 공부를 할 건지 다 적어드렸는데 이건 완벽한 two track, 내신 말씀드렸다시피 완벽하게 100점 만점, 그리고 독서, 수능까지 장기적으로 아이들을 끌고 와서 고1 3월 모의고사 봤을 때 아, 완전히 수준이 다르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고등학교 올라가면 점수가 그냥 수직 극하한다, 완전히 떨어진다 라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 성적도 떨어지고 등수도 떨어지고 정말로 그렇거든요. 그런데 안 떨어지는 애들도 있어요. 안 떨어지는 애들이 없을까요? 있어요. 그 안 떨어지는 애들이 이렇게 내신하고 균형을 맞춰서 준비한 애들이에요. 문해력도 준비했고 독서 읽는 것도 연습했고 문제 푸는 것도 훈련을 받았던 애들이 고등학교 올라가면 성적 안 떨어집니다. 끝내라고 하는데 네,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아이들을 끌고 갈 거다. 왜냐하면 지금 국어 영역이 너무 어려워지고 있고 갈수록 어려워질 거고, 그런데 지금 우리 아이들은 중1이나 중3이나 문해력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 방점을 둘 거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해력 하기 위해서는 어휘, 문법, 독해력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그래서 이번 당장 시작하는 겨울방학 특강에서 어휘, 문법, 그리고 공부법에 대한 설명을 할 거예요. 왜 갑자기 공부법이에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아까 위에 잠깐 나왔다시피 진짜 공부하는 방법을 우리 아이들은 지금 아무도 몰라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국어 교육대학원을 나왔고 그리고 논문 보는 게 취미인 사람이기 때문에 공부법에 대한 논문을 엄청나게 받고 그걸 아이들에게 다 적용을 해서 바로 바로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공부법을 아이들에게 알려줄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게 선행되지 않으면 아이들은 그냥 헛공부하는 거예요. 공부하고 다 잊어버릴 거예요. 되게 얕은 공부할 거예요. 그럼 고등학교 올라가면 또 성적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3월에 12월에 당장 특강을 이 순서대로 할 거고요. 그리고 문법은 제가 문법의 신, 문신이라고 해서 타투 문신 그거 아니고요. 정말 문법의 신이라고 해서 저희 사이트에서 제 강의 중에 강좌 중에 매출이 가장 높은 게 문법입니다. 아이들 그거 들으면 그냥 다 뭐 글을 남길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문법을 암기시킬 수 있는 방법 제가 알고 있으니까 이번에 확실하게 아이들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월에 들어가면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어휘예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문해력이라는 것은 어휘거든요. 모든 강사들이, 정말 모든 강사들이 문해력은 어휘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휘 수업을 안 해요. 아무도 안 해요. 아무도. 인강에서도 잘 안 해요. 제가 하려고요. 제가 지금 2월 중순에 어휘, 지금도 어휘집이 있는데 제대로 어휘 해보려고 어휘집 2월 중순에 나오도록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그래서 3월부터 시작하고 있는데 이거 꾸준히 해서 이것만 탄탄하면 아이들 어휘로 금방 늡니다.
믿어주세요. 4월에는 시험 기간 들어가고요. 수행평가까지 한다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시작품, 소설 작품도 어떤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지 5단계가 있어요. 아이들이 워낙 문학작품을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5단계의 비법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되게 짜치나요? 뭔가 장사꾼 같나요? <laughs> 네, 뭔가 팔려고 하는 장사꾼 같은 그런 5단계 막 이런 거 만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게 되게 기본적인 걸 적용시킨 거예요. 네, 사짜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계속 이제 반복이 되죠. 그래서 6월에 또 시험 공부하고 7, 8월에는 문해력에 대한 특강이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2학년은 조금 더 천천히 정말 확실하게 나갈 거고요. 3학년 뭐 확실하게 안 나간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타이트하게 갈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네, 9월, 뭐 10월, 11월 다 비슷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제가 드린 자료집에 나와 있으니까 저 지금 5분 더 했어요. 아마 나가면 강사들이 저를 도끼 눈으로 흘기고 있을 텐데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닉 이거 뭐 1분이면 끝나요. 수업 시작하기 전에 전주에 했었던 수업을 다시 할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외우고 있는지 못 외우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거고요. 이거 시험에 나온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줄 거예요. 그리고 수업 종료 후에는 테스트를 매주 할 겁니다. 지난주에 배웠었던 것들을 잊어버리고 있는지 안 잊어버리고 있는지, 그리고 어휘를 이제 시작했다면 그 단어를 기억하고 있는지 못 기억하고 있는지를 다 볼 거예요. 그리고 질답을 통해 철저한 뭐 피드백, 개별적인 면담, 이거는 뭐 너무나 당연하죠. 저희 조교님도 해줄 거고요. 저도 할 거예요. 애들한테 다 맡기고 저는 가버리지 않아요. 같이 할 거예요. 같이. 그래서 아무리 여기 많은 아이들이 앉아 있어도 다 제 바운더리 안에 있을 겁니다. 과제 말씀드렸었죠. 정말 좋은 문제 지금 만들고 있고요. 관리하는 것도 제가 지금 아이들과 1시간 넘게 매일 상담을 하고 있어요. 사이트에서. 아이들이 요즘 너무너무 힘들어요. 마음이 진짜 아프더라고요. 아이들이. 그래서 그 아이들 1시간씩 매일 상담해주고 있는데 여기서는 얼굴을 마주하고 이야기 나눌 수 있으니까 제가 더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제가 뭐 그냥 뭐 아이들 공부만 가르치고 끝내는 그런 강사라기보다는 그래도 제가 학교 선생님을 꿈꿨었던 사람이라서 정말 좀 스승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갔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는데 아마 지금 여기에 다른 학원에 이미 내 아이가 다니고 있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우리 아이는 국어 학원 다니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보내봐 주세요. 수업 한 번만 듣게 해주세요. 다른 학원을 다녀도 야, 일단 한번 가서 들어봐. 왜냐하면 저희 수업 한 번 들어도 환불이 다 됩니다.
센터장님, 저희 환불 다 되죠? 환불 다 돼요. 그럼 일단 한번 수업 한 번만 듣게 해주세요. 제가 욕심이 나서 그래요. 아, 쟤 되게 교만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저 뭐 그러라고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좀 용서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여기 SNT 와서 정말로 아이들 눈앞에 두고 제대로 된 교육, 진짜 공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욕심이 커서 이렇게까지 오늘 땀 뻘뻘 흘리면서 화낸 사람처럼 말씀드린 거니까 네, 양해 부탁드리고요.